우리 말씀의 제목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땅에는 평화.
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크리스마스라고 하죠. 아, 다들 아시겠지만은 그리스도와 예배를 뜻하는 매스가 합쳐져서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날, 이게 바로 이제 크리스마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 세상의 그 화평, 평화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근데 이제 어떤 이들은 십이월 이십오일이 과거에 태양신이라는 우상을 숭배하던 날이었기 때문에 성탄절은 성경적이지 않다라고 말을 하기도 하죠. 어, 이단 중에 이렇게 말을 하는, 주장을 하는 어, 이단이 많습니다. 근데 정확히 십이월 이십오일이라는 날짜가, 날짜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이 날을 예수님이 오신 날로 기념해서 지키는 거는 그분이 이 날짜에 왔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분이 오신 의미를 일 년 중에 한번 기념을 해서 되새기고 그분이 왜 왔는지, 무엇 때문에 왔는지, 무엇을 위해서 왔는지를 돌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이 태양절이 너무 우상을 숭배하는 큰 날이었기 때문에 이 날을 우리의 하나님을 믿는 날로 바꾸자라는 어떤 그런 취지에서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십이월 이십오일에 예수님 왔냐 안 왔냐라는 논쟁 자체는 사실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생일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뭐 우리가 태어났을 때는 옛날에 사주를 본다고 해가지고 뭐 몇 시, 몇 분, 몇 초 이거까지 보잖아요. 그렇게 생일 안 지키잖아요. 그렇죠? 생일도 일 년에 한 번 내가 이 땅에 왜 왔는지, 어, 내가 이 땅에 어떻게 태어났는지를 돌아보는 사건처럼 오늘 성탄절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왔는지를 돌아보는 사건이라는 겁니다. 아까 찬양 인도자가 다 말했죠? <laughs> 그 이야기입니다. 저도 오늘 설교에 그 내용이 있어서 예수가, 예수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인간 세상에 화평, 평화를 선물로 주기 위함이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평화는 뭘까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죄로 인해 깨어진 관계 회복을 화평이라고 하죠. 그런데 성경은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 화평, 이 평화가 아무에게나 누구에게나 주어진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의 전제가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 그러니까 하늘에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인데 땅에서도 평화이긴 합니다. 다만 전제 조건이 필요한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하는 겁니다. 이 대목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이가 예수로 인한 평화를 누리는 걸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이란 그 평화를 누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어, 그건 아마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걸음을 따라가는 자들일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혹시 이 말씀의 배경이 어떤 상황 가운데 나온 말씀인지 아시나요? 제자들이 서로 내가 더 으뜸이야, 내가 더 잘났어라고 다투는 와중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진짜 잘난 사람, 이 땅에서 진짜 으뜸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섬김을 받으려 어떤 자리에 권좌에 앉는 사람이 아니라 섬기는 사람이 바로 으뜸이고 제일이다라는 어떤 관점에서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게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될 어떤 방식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섬김을 받으려 하지 말고 섬겨야 된다. 근데 예수님은 단순히 봉사의 수준으로 섬겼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 뒤에 뭐라고 나오죠? 나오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는 죄사함의 수준으로 우리를 섬기셨다라는 겁니다. 아, 어쨌든 이 평화를 누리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 누리는 건데, 하나님 기뻐하신 사람들이라는 거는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 바로 그런 사람들이 평화를 누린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평화를 누리고 어떻게 섬겨야 할까요? 세상을. 뭐 첫 번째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아, 이게 가장 본질적인 겁니다. 인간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까 끊어졌죠. 매번 말하지만 창세기 삼 장의 이 불순종 사건은 아담과 하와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 본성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도 늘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이 행하지 말라는 것들을 우리가 뭐 유혹에 넘어가서 하곤 그러지 않습니까? 바로 그로, 그로 인해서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가 예수로 인해서 회복된 거죠. 그러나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다리가 됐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뭐 중보자 뭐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아, 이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과 예수님과의 관계에 다리를 놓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직접 십자가에 어, 누군가의 죄를 담당해서 죽을 수가 있습니까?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행하신 분과 다리를 놓는 사역, 바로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예수를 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인스타만 봐도 예전에는 자기를 과시하는 이런 용도로만 사용을 했지만 요즘에는 릴스라는 문화를 통해서 또 글을 통해서 또 거리에 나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주 다양한 방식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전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어, 어떠한 방법을 사용하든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어떻게든 예수를 전하는 것. 이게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도 고민을 좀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도 고민을 해야 돼요. 나는 어떻게 예수를 전할까? 이천이십오 년도 다들 새로운 계획을 짜고 계실 텐데 이때 어떻게 우리가 예수를 경배하고 주님을 전할지 여러분의 이 계획에 이것이 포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의 기도 제목, 이제 이번 주 주일에 여러분들에게 기도 제목 그, 아, 쓸 수 있는 그 파일을 하나 드릴 건데 거기에 여러분의 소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예수를 전할 것인가에 대한 기도의 내용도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방식으로 예수를 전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원초적인 방법은 예배에 초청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배의 어원이 뭔가요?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경배하는 게 예배라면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근원적이고 가장 원초적인 수단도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배만큼 하나님의 은총이 강력하게 드러나는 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중요하고 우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전해야 됩니다. 예배가 없는 기독교 상상이나 할 수 있을까요? 예배가 없는 봉사를 우리가 상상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교회를 다닐 필요가 없겠죠. 예배는 기독교가 갖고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 교회의 예배가 영감 있는 예배가 되기를 기도하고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찬양 인도하는 사람도, 우리 연주하는 사람도, 회중들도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누군가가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아, 뭔가 하나님으로부터 그 평안을 얻게 되는 그런 예배. 이 공간에 들어왔을 때 찬양의 소리에 마음을 열고 뭔가 이 영혼이 치유되는 듯한 느낌을 받는 예배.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가는 거죠. 우리가 그러한 예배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둘째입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연약한 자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일생을 복음서를 추적하다 보면은 연약한 사람들과 참 함께 많이 하셨습니다. 그렇죠? 뭐 세리, 뭐 세리를 연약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겠지만은 예, 분명한 연약, 연약함이 존재했죠. 그리고 창녀들, 그리고 가난한 자들, 이러한 자들과 함께 했죠. 죄로 무너진 연약한 인간을 위해 오심이었고, 인간 세계에서도 연약한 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들이 예수님의 그 길 가운데 분명하게 드러났다라는 거예요. 그분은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닦아주면서 이렇게 말했죠. 내가 본을 보였으니 너희도 가서 이렇게 행하라라고.
그분의 삶을 본으로 삼아 살아가는 것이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의 사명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이 이 성탄절의 평화를 누릴 만한 자격이 있지 않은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번 성탄절에 성결한 성탄절이라고 신명보육원을 후원하기로 했죠. 급하게 결정된 거지만 감사하게도 많은 성도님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육십일만 원이 모였습니다. 할렐루야. 너무 감사한 일이죠. 분명히 말했지만은 저희 교회 안이도 사실은 걱정이 되는 그러한 어, 상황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뭐 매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딱 일 년에 한 번 하는 건데 그대로 우리가 하는 것. 아, 다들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자신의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정신을 실천함이 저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기뻐하다라고 어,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그 성경에서 향유를 깨서 예수님의 그 뭐 요한복음에는 머리에 붓고 다른 복음서에서는 발에 붓잖아요. 그렇죠? 그 향유가 혹시 얼마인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아십니까? 삼백 데나리온 아닙니까? 그렇죠. 삼백 데나리온인데 이게 일 데나리온이 하루의 노동 그 값어치잖아요. 그래서 그 행위를 보고 참 사치다라고, 너, 너의 형편에 말도 안 되는 짓이다라고 말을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가룟 유다예요. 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누군가 보면 야, 네, 네 형편에 뭘 그렇게까지 하냐라고 핍박하고 공격할 수 있으나 여러분 아닙니다. 그 일이 가치가 있다면은 그것만으로도 정말 귀한 일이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의 이 옥합을 깨트린, 여러분의 옥합을 깨트려 우리가 신명보육원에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그 삼백 데나리온짜리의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께 부었던 사건과 정말 동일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할렐루야. 그런 우리에게 주님의 평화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은 아무나에게 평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에게 주님의 평화가 드러나기를 소망해야 되지만은 성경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했습니다. 저는 우리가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고 그 길을 따라가는 자들에게 진정한 평화가 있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어, 이어서 우리는 아, 성찬 예식을 할 겁니다. 성찬 예식의 의미는 단 하나입니다. 빵과 포도주를 마시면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 육신의 길, 그분이 흘리신 그 십자가의 피 정신의 희생의 삶에 나도 함께 동참하겠다는 의식입니다. 이 의식을 행하면서 우리가 성탄절의 의미를 깊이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저번에 그런 말을 했죠. 저번 주인가요? 성탄절은 우리만의 축제가 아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평화를 누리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기를 바랬던 것. 우리가 그분의 의미를 좀 기억하면서 오늘 성찬 예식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